안녕하세요. 언제나 스포츠 분석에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연구소입니다. 최종 분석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에 오시면 꽁머니 5000포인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토토, 프로토는 혼자서 수익 내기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가족방에 오셔서 양질의 픽 받아보시고 소통도 나누어 보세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혜택도 많이 드리고 있으니 가족방 참여를 원하시면 하단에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금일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경기 분석입니다. 승리하긴 했지만 아쉬움이 많은 미국은 닉 마르티네즈가 선발로 나섭니다. 작년 샌디에고에서 선발과 불펜을 오가면서 4승 4패 3.47의 성적을 기록한 마르티네즈는 65구라면 제 몫을 해낼 수 있을 듯합니다. 다만 홈런포를 얼마나 제어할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전날 영국의 투수진 상대로 슈와버의 3점 홈런 포함 6점을 득점한 미국의 타선은 현재로선 빛 좋은 개살구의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테이블 세터의 부진이 매우 눈에 띄고 있습니다. 불펜 운용 역시 현재로선 좋다는 말을 하긴 살짝 어렵습니다. 다음은 멕시코의 경기 분석입니다. 수비 난조가 역전패로 이어진 멕시코는 패트릭 산도발이 2차전에 선발로 나섭니다. 작년 에인절스에서 6승 9패 2.91의 호성적을 남긴 산도발은 투구의 기복이 심했다는 문제가 터지지 않기를 바래야 합니다. 일단 65구의 한계 상황에선 미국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이어갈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아로자레나의 2점 홈런 포함 4점을 득점한 멕시코의 타선은 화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그러나 텔레즈, 유리아스가 어찌됐든 장거리포를 터트려줘야 이야기가 풀릴 수 있습니다. 흔들린 선발 유리아스 이후를 5이닝간 버텨준 불펜에 대해선 불만을 말하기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은 체코의 경기 분석입니다. 선발의 난조가 완패로 이어진 체코는 토마스 파디삭 또는 마틴 슈나이더의 등판이 유력합니다. 두 투수 모두 중국전에서의 투구가 빛났는데 문제는 호주와 중국의 타격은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파디삭이 선발로 나오는 게 오히려 불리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국 투수진과 수비진의 난조를 틈타 3점을 득점한 체코의 타선은 일본전에서도 드러났듯이 일정 레벨 이상의 투수들은 공략이 어렵다는 걸 드러낸 바 있습니다. 호주 투수들 상대로도 쉽지 않을 듯합니다. 차라리 불펜의 속도 가감이 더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호주의 경기 분석입니다. 투타의 부진으로 연승이 끊긴 호주는 잭 올러플린 또는 미치 넘본의 등판이 유력합니다. 두 투수 모두 한국전에서 인상적인 투구를 펼쳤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충분히 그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듯합니다. 체코의 타선을 고려한다면 변화구 구사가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일본 상대로 9회 말 터진 알렉스 홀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호주의 타선은 150대의 공에 적응을 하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 경기는 그런 투수가 파드삭 외에 없다는 점이 호주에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불펜진이 막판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매우 좋은 소식일 것입니다. 다음은 중국의 경기 분석입니다.
투타의 부진으로 콜드게임 패배를 당한 중국은 최대한 느린 공 승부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앨런 카터 등 강속구 투수의 등판은 최대한 배제할 듯합니다. 계속 느린 구속을 가진 투수들을 등판시킬 것입니다. 토요일 호주의 투수진 상대로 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중국의 타선은 체코전에서 보여준 위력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의 투수진 공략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올라오는 족족 볼넷을 연발하면서 자멸한 불펜은 주권이 출전하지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경기 분석입니다. 간신히 연패를 탈출한 한국은 원태인의 선발 등판이 매우 유력합니다. 일본전의 등판에서 2이닝 2안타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원태인은 이번 대회 한국 대표팀 투수 중 박세웅과 더불어 투톱의 투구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국의 타선은 확실히 묶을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체코 상대로 김하성의 2홈런 포함 7점을 득점한 한국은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그러나 1회를 제외한 나머지 7이닝 동안 단 2점에 그쳤다는 건 그다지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특히 중국 투수들의 느린 공에 고전할 수 있습니다. 달려나가는 불펜은 내일이 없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금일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입니다. 최종 분석 픽은 영상 하단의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스포츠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